안녕하세요. 소년티비의 소년 채낙영입니다. 오늘 요리는요. 자, 더우시죠? 네! 더우시죠? 네! 여름 특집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더운 무더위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빙수! 재료는 사실 간단합니다. 팥, 생크림, 우유, 연유, 얼음입니다. 올리브쇼 자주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제가 이 요거 아닙니다. 제가 2014 빙신이었습니다. 빙수의 신이었죠. 사실 오늘 제 빙수는 우유 빙수인데 우유를 어제 못 얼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옆에 있는 가게에서 우유 갈은 거 준비를 했는데, 아니 그렇게 다 우리가 어떻게 얻어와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팥빙수 얼음 만드는 방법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유를 일단 얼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퍼백에 담아주세요. 자, 그렇게 어떻게 하냐, 깨주세요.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어때요? 빙수 얼음이 나왔죠? 못 믿는 지집에 다들 지나가면서? 남노야, 바쁘겠지만 잠깐만 와봐.
안 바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빙수를 먹을 수 있어 없어?
못 먹죠.
아니 왜 못 먹어? 시럽 뿌려 먹으면 이게 빙수야, 빙수.
슬러시 같아.
그렇죠. 슬러시처럼 먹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했듯이 가장 좋은 거는 빙수 기계를 사세요. 자, 우리 빙수를 가장 좋아하는 친구 누구 있죠? 넌 방송을 너무 못해. 하지만 캐릭터는 우리 또 수영이가 좋지. 수영아, 이리 와. 이건 캐릭터가 중요하기 때문에. 음식점 가봤어요? 이렇게 빙수 먹으러 가봤나요?
많이 가봤어요.
무슨 빙수 먹죠?
메론 빙수.
메론 빙수에 팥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어요.
제가 제일 싫어합니다. 맛있죠? 하지만 팥빙수한테 안 됩니다. 여태까지 먹어보지 못한 팥을 너한테 선사하겠어. 뭐?
맞죠?
뭐?
맞습니다.
혼자 지금 외로워 죽겠으니까 말 걸지 마.
네. 네.
그 옆에 서 있어.
네, 알겠습니다.
서 있기만 해도 돼.
다행이네요.
자, 어쨌든 팥을 준비해 주세요. 우유와 생크림입니다. 사실 생크림 없으면 생크림 안 넣어도 됩니다. 하지만 좀 더 깊은 맛은 생크림 더 많이 갖고 있죠. 자, 우유를 넣어주시고요. 이런 거 처음 보지?
네.
세상에 이런 방법인지 몰랐지? 자, 생크림 넣어주시고요. 졸이겠습니다.
같이 크림에 많이 들어서.
이 맛은 비비빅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아이싱을 시켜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싱을 좀 시켜주시고요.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되게 노릇노릇하게 났죠? 마지막 숨겨진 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셰프의 킥! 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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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제 셰프의 킥은요, 냉장고에 남아있던 오메기떡입니다. 며칠 전에 누가 선물 줬는데요, 지금 이렇게 쓰게 되네요. 잘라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손 닦았습니다. 오! 와! 자, 여기에 팥을 한번 자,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자, 아까 자른 오메기떡을 옆에다가 올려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장식해 주시고요. 살짝만 뿌려주겠습니다. 오! 소년 빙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 오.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자, 요또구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뭐 액션이 아니라 너무 맛있어요. 역시 명불허전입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자,
딱 이것만 있어도 그냥 간단하게 이길 것 같아요.
뭐.
그거 들어보지도 못했어요.
<laughs> 여러분, 팥빙수는 이렇게 사랑입니다. 다 같이 함께 즐길 수 있으니까요. 다 같이 한번 인사를 할까요? 소년티비 하면 다 같이 안녕입니다. 소년티비 안투다 이야!